어느덧 벼가 익어가는 계절입니다. 자, 빠르다. 이제 구월, 이제 시월, 그럼 막 바쁘게 어, 성주참외 일상이 돌아갑니다. 풍경이 이제 계속 바뀌는 거지. 자, 시설, 어, 시설, 하우스 비닐 씌고, 이제, 음, 이양, 어, 이양 농사 짓는 거면 좀 더 더 결과물 더 높이려고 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 생각 정말 많이 해요. 하우스는 자, 누구나 다 알지. 한 동에 천, 천이백 하면 먹고 살고 저축이 돼. 근데 큰 하우스를 재배한다면 천, 천이백이 아니잖아. 천삼백, 천오백을 보자는 거지. 그러려면 좀 더 더 이양지사 팔월, 구월 토양을 이렇게 놀게 할 때, 이때 토양의 힘을 좀 더 더 실어주라는 거지. 어떻게? 누가 봐도 보수력이잖아. 그죠? 보수력과 배수력이잖아. 자, 이 부분 좀 여백될 때 좀 더 까도 되잖아요. 깐단 말이 어, 물길을 만들어준다, 이런 표현이잖아요. 그죠? 이런 걸 좀 더 더 생각을 해봐요. 자, 풍경은 이제 급격하게 바뀔 겁니다. 이제 퇴비의 어, 계절이 올 겁니다. 아우, 퇴비 냄새. 생각만 해도 코가 시큰거리죠. 자, 참고하세요. 이렇게 흘러갑니다. 음, 이상입니다. 보고 갑시다. 음, 여전히 토양관리 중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토양관리라는 것은 뭐 간단하게 토양 내에 피에이치 이씨를 조절하고, 그리고 이제 보수력, 그리고 이제 양분이죠. 어, 양분 이 부분을 어떻게 해줄 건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리고 늘 신기한 게 뭐냐면 풀이 제일 신기한 것 같아. 이 풀들이 어디서 왔냐 이거지. 이 토양 내에 씨앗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 씨앗이 자기 조건이 맞으니까 발화가 됐다, 이렇게 보면 되죠. 땅이 물을 머금고 물이 마르면서 이제 갈라지는 거 봐봐요. 만약 여기 뿌리가 있었다 생각해봐요. 그러면 뿌리도 같이 갈라지는 거야. 요런 게 아, 재배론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늘 표현합니다. 이 다음 뭐 할 건지. 이 다음 구월 지금 십삼 일일 거예요. 구월 십삼 일. 아직 한 달, 두 달, 한 달, 두 달 남았네. 자, 그 시간을 어떻게 쓸 건가. 그렇게 따지면 아, 수단이 어떻게 보면 제일 나은 것 같아. 자, 쓰다. 자, 물 쟁기나 로타리 요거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분명히 큽니다. 이분들은 안 했으니까 그냥 비닐을 덮어놓고 물을 댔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는, 이렇게 쟁기 로타리 치고 안 치고의 유무에 따라 여기 올라가 보면 어, 깊이가 달라요. 물의 깊이가. 그런 걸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더 다양하게 생각을 해봐봐요. 자, 항상 시설과 그 주위의 이제 환경 그런 것도 계속 같이 생각을 하세요. 자, 이 풀, 이 풀을 어떻게 할까 그런 것도 좀 더 생각하고, 왜? 풀은 다양한 균충의 안식처이기 때문에 이 풀이 많다는 말은 결국은 사, 오, 유월 달에 내 하우스 내에 균충이 증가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죠? 자, 이상합시다. 이상입니다. 오, 갑시다. 자, 참외의 해답은 뭐예요? 자, 참외의 해답은 연속 착과입니다. 참외는 연속 착과가 꾸준히 이루어져야 된다. 자, 그렇다면 연속 착과는 음, 순이 나가면서 꽃이 피면서 열매가 계속 달려야 됩니다. 그게 포인트죠. 자, 이때 꽃이 만약에 잘 안 온다 그러면 이제 하, 연속이 안 되는 거고, 또 또한 꽃은 오는데 열매가 달렸는데 열매가 삭아버린다, 빨려버린다, 이래도 연속 착과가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꽃을 꾸준히 만든다. 이건 씨엔율입니다. 자, 작물체 내 양분의 밸런스를 맞춰준다. 그리고 이제 어, 열매가 계속 잘 달리게 한다. 물과 온도를 맞춰준다. 이런 식으로 그런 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물과 온도는 결국은 하우스 내 환경과 이 시설과 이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꽃은 들어온다, 잘 안 달린다, 그런 농가들은 내 하우스 시설과 하우스 주위를 한번 더 살펴봐야 된다. 이게 팩트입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토양의 보수력을 높이려고 한 이유도 이어지는 거죠. 결국은 물 온도니까 뿌리와 물의 관계를 아, 좋게 더 나아지게 하려면 결국은 토양 내에 양분이 있, 아, 수분이 양수분이 잘 받쳐줘야 된다. 이게 팩트니까. 자, 그런 얘기를 제가 계속 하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수단이죠, 수단. 음. 계속 전략을 짜요. 앞으로 십 일, 십오 일, 한 달 뒤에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전략이 계속 동반이 되어야 된다. 자, 그렇게 생각해봐요. 자, 스탑. 음, 이 농가는 꽃이 생각보다 잘 안 왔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좀 더 더 주위 환경을 관찰을 하는 겁니다. 자, 왜 꽃의 순환이 어, 원활하지 않았을까, 그 생각. 자, 그리고 왜 열매가 생각보다 안 달렸을까, 그 생각. 그런 걸 좀 더 더 해봐요. 이상입니다.